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한동안 사라졌던 길고양이가 또 집으로 찾아와서 새끼를 낳았습니다. 전에 낳았던 아이들을 다른 길고양이들에게 잃기도 하고 마지막엔 저랑 아랫집 아떼가 입양을 보냈더니 사라져버렸던 바로 그 검은 고양이가 돌아온 것입니다. 저를 믿지 못해서였는지 집 앞에 마련해놓은 창고 안에서 아이들을 낳았네요. 총 6마리를 낳았더라고요. 다들 왜 이렇게 제 집에 와서 출산을 하는지. 그래도 또 어쩌겠습니까? 들어온 생명을 어떻게든 보살펴는 줘야죠. 그래서 전에 설치해줬던 케이지를 다시 꺼내서 보금자리를 만들어줬는데 도통 들어올 생각을 안 하네요. 아마도 이곳에서 아이들을 모두 잃었다고 생각해서 트라우마가 남은 모양입니다. 그러다 아이들이 눈을 뜨니 입구 옆 화단에 보금자리를 잡았네요. 이렇게 관목 사이의 흙바닥에서 새끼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새끼들을 전부 케이지로 옮겨도 다시 이곳으로 물어다 옮겨놓으니 방법이 없어 바닥에 종이박스를 깔아주었습니다. 인기척이 나면 소스라치게 놀랐다가도 제 모습을 보면 또 편안하게 애들에게 젖을 먹이네요. 이런 모습을 보면 또 마음이 짠해집니다. 말도 못하는 짐승이 대체 뭘 믿고 제게 의탁하러 왔나 싶어 의아한 마음도 듭니다. 그래도 새끼들 먹여 살리겠다고 저 바짝 마른 몸에 애쓰는 것이 안타까워 고양이 분유를 사서 역할을 조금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동을 하러 집을 나서는데 아이들이 보이네요. 아떼 말로는 한 마리씩 물어서 옮겨놓았다고 합니다. 제게 아이들이 이만큼이나 컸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참 묘합니다. 길고양이 새끼들 같지 않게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네요. 제 손길도 피하지 않고 제 신발이 신기한지 신발을 타고 놀기까지 합니다. 제가 움직이면 아이들이 겁을 먹을까봐 오도가도 못하고 아이들과 놀아줘야 했네요. 이렇게 제가 아이들과 놀아주고 있는데 어미가 휙하니 혼자 보금자리로 돌아가 버립니다. 어미가 사라지자 아이들은 어미를 따라가려고 했지만 아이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높은 곳이라 아우성만 치고 있었죠. 제가 옮겨주려다가 문득 어미도 생각이 있겠지 싶어 그냥 지켜보기로 합니다. 아이들은 엄마 젖을 빨고 싶은 욕망과 현실의 두려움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우두머리로 보이는 아이가 먼저 몸을 던집니다. 우두머리가 시범을 보였음에도 다른 아이들은 내려서질 못합니다. 하지만 우두머리가 엄마의 젖을 맛있게 빨아대는 모습을 보면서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한 마리씩 몸을 던지네요.
하지만 마지막 한 마리는 도저히 뛰어내릴 엄두가 나지 않는 모양이었습니다. 제가 도와줄 일은 아니니 끝까지 지켜보기로 합니다. 마음속 깊이 응원도 해봅니다. 마지막 아이까지 뛰어내려 엄마 젖을 맛있게 빠는 모습을 보며 운동을 하러 갑니다. 아이들은 금방도 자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집을 나서니 현관을 온통 점령한 채 뛰어놀고 있네요. 운동하는 것도 있고 한동안 아이들을 지켜봅니다. 천방지축이네요. 그런데 가만 지켜보고 있자니 서열이 이미 정해져 있는 듯 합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엄마에게 제일 먼저 달려간 친구가 우두머리고 이 엄마 닮은 검은 고양이가 2위처럼 보이네요. 다른 날 집을 나서니 이젠 제 발로 올라와서 놀고 있습니다. 서열 1위는 제 인기척을 느끼고는 제일 먼저 달려와 인사를 하고 저랑 놀아줍니다.
그래.
시샘이 난 2위도 바로 달려와 제 손길을 차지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죽어졌어? 응, 일로 와. 응. <laughs>
고양이들도 서열을 확실하게 정리하는 모양입니다. 우두머리인 이 녀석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자기의 힘을 과시하네요. 물론 저와 노는 것도 자기가 제일 먼저 해야 하는 녀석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 동네 날씨가 안 좋아 아이들이 체온을 잃을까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산과 종이박스를 가지고 임시거처를 만들어줬습니다.
아이고, 왜? 응? 위에 케이지도 있는데 새끼들을 거기다 안 두고 여기다 둬가지고 다 비 맞추고. 응?
어미가 절대로 케이지에는 안 들어가려고 하니 방법이 없네요.
어이, 위에 케이지로 안 갈 거야? 오, 올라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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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이구, 이제 잘 올라오네. 일로와. 그래, 일로와. <laughs> 야, 이거 이뻐라. 야, 이거 이뻐라. 응, 어서 와. 어서 와. 응. <laughs>
외출을 마치고 집으로 들어가는데 현관에서 애기들에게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저를 보더니 아이들을 뿌리치고 일어나 쓰다듬어 달라고 몸을 부비네요. 제가 한동안 쓰다듬어 주자 다시 아이들을 열심히 핥아줍니다. 마치 내가 얼마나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지, 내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인지를 제게 각인시키려는 행동처럼 여겨집니다.
그리고는 다시 아이들에게 젖을 먹이려는 듯 눕습니다. 그 와중에 우두머리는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미가 아이를 또 열심히 핥아주네요. 마치 잘했다는 듯, 저 인간의 마음을 잘 열어젖혔다는 듯 아이를 격려해 줍니다. 물론 이것이 저 혼자의 착각이겠지만 이렇게 해석을 하고 나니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저를 바라보는 12개의 눈동자가 너무 사랑스러워 가슴이 아픈 최선생이었습니다.